네, 처음 해보는 상간자 소송을 도대체 어떤 변호사를 선임해서 진행을 해야 될지 막막하실 텐데요. 그 원리는 간단합니다. 같은 수술을 했더라도 그 진행 수술을 많이 해보고 그 결과가 좋은 의사를 찾아가는 게 당연하겠죠. 저희 변호사들도 같은 종류의 사건을 많이 해보고 그 결과가 좋았던 변호사를 찾아가시는 것이 필요합니다. 경험이 많은 변호사를 찾아야 나의 사건에 대해서 필요한 증거가 무엇인지, 또 어떤 진술을 하는 것이 유리한지 또는 불리한지를 예측해 줄 수 있습니다. TV에 나오는 변호사, 주변에서 유명하다고 추천해주는 변호사, 검색할 때마다 인터넷에 계속 뜨는 변호사, 도대체 이 많은 변호사들 중에서 누가 제일 좋은 변호사일까요? 제가 몇 가지 기준을 제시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이 분야의 전문 변호사를 찾아가셔야 합니다. 즉, 이혼 전문 변호사를 찾아가시라는 말씀인데요. 뼈가 아플 때는 정형외과를 찾아가고 코나 귀가 아플 때는 이비인후과를 찾아가시죠. 상간자 위자료 청구 소송을 진행하기 위해서는 상간자 위자료 청구 소송을 전문으로 하는 변호사를 찾아야 합니다. 그렇지만 상간자 소송만을 전문으로 하는 변호사는 사실 없습니다. 상간자 위자료 소송은 이혼 소송의 파생 사건이라고 할 수 있기 때문에 이혼 전문 변호사를 찾아가서 사건을 의뢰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간혹 가사법 전문 변호사면서 이혼 전문의 자격이 있는 것처럼 광고하는 변호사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예컨대 소아청소년과 전문의나 내과 전문의가 엄연히 다르듯이 가사법 전문 변호사와 이혼 전문 변호사는 분명히 구별되어 있습니다. 대한변호사협회에서 이혼 사건을 전문적으로 다루는 변호사들에게 수여하고 있는 이혼 전문 변호사 자격이 있는지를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요건은 그동안 유사 사건을 얼마나 많이 진행했고 그 결과가 어땠는지 확인하실 수 있어야 합니다. 상간자 위자료 소송을 많이 진행했다고 인터넷에 광고를 하거나 대면 상담을 하면서 많이 진행했다고는 하지만 정작 자신이 진행했던 사건을 직접 보여드리지는 못하는 사무실들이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진정한 전문 변호사는 자신이 진행했던 사건을 자신 있게 확인시켜 드릴 수 있어야 합니다. 세 번째, 변호사가 이 분야에 대해서 얼마나 많이 공부를 하고 있고 연구를 하고 있는지도 중요한 포인트가 될 수 있습니다. 상간자 위자료 소송을 많이 진행했다면 관련된 언론의 인터뷰나 각종 논문, 기고 등을 통해 활발히 활동하고 연구한 기록이 있을 겁니다. 그러한 결과물이 있는지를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네 번째, 남성 또는 여성 변호사 선택이 가능한 것이 좋습니다. 상간자 소송은 남성이 피해자일 수도 가해자일 수도 또는 여성이 피해자일 수도 가해자일 수도 있는 특수한 종류의 소송입니다. 또한 이러한 이유 때문에 의뢰인 입장에서는 상담을 진행하는 변호사의 성별이 꽤나 중요하게 작용을 합니다. 남자 이혼 전문 변호사, 여자 이혼 전문 변호사가 모두 포진하여 있고 다양한 시각에서 사건을 분석할 수 있는 규모 있는 로펌이야말로 의뢰인의 상간자 위자료 청구 소송을 보다 원활히 수행할 수 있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요건일 수도 있는데요. 나와 대화가 잘 통하고 마음을 알아주는 사람이어야 합니다. 나의 마음을 잘 알아주는 사람인지 아닌지는 사실 대면 상담을 어느 정도 진행해보면 느낌이 올 수 있습니다. 짧은 상담 시간 동안 완전히 완벽하게 판단하시기는 어렵겠지만 그래도 사람의 느낌이라는 것이 있고 그것이 의외로 꽤 정확합니다. 이 영상을 찾아볼 수밖에 없는 분들께서는 본인의 상황이 지금 너무 불행하다고 느끼실지 모르겠습니다. 한편으로는 너무 당황스럽고 분노를 주체하기 어렵고 하루에 12번씩 기분이 바뀔 수도 있습니다. 내 일상이 과연 회복될 수 있을지 막막하실 겁니다. 미국 역사상 가장 위대한 대통령으로 불리는 링컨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이 슬픈 세상에서 슬픔은 누구에게나 찾아온다. 슬픔을 완전히 해소할 수 있는 방법은 시간밖에 없다. 사람들은 시간이 지나면 괜찮아질 것이라는 사실을 당장에 깨닫지 못한다. 그러나 이것은 실수이다. 우리는 반드시 다시 행복해진다. 좋은 변호사를 지혜롭게 선택해서 힘든 이 상황을 잘 벗어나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